Webinar 맛집 쉐어드아이티 라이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기업IT 담당자 커뮤니티 쉐어드아이티의 장단이고요. 오늘은 웨스트팩, Nutanix, HP 세 회사와 함께 스마트 그래픽 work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완벽한 조합 Nutanix with HP Anywhere라는 주제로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아마 사내에서 캐드 도면이나 쓰리디 모델링 또는 고해상도의 영상 및 이미지 편집을 하시는 분들께는 반드시 있어야 하는 장비가 있습니다. 바로 워크스테이션입니다. 아무래도 그 돌리는 애플리케이션이 좀 많이 무겁다 보니까 일반 데스크탑보다 훨씬 고성능의 부품이 탑재된 워크스테이션이 필요하게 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런 작업들을 하는 전문가분들이 워크스테이션이 있는 그 회사 사무실에서만 근무하지 않습니다. 작업한 결과물을 가지고 클라이언트를 방문해서 어, 시연도 하면서 설명도 해드려야 되죠. 그리고 어, 사무실에 출근할 수 없을 때, 출장을 갔을 때나 아니면 재택근무를 할 때에도 업무를 해야 할 때가 생깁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바로 노트북인데 요즘에 이 워크스테이션들이 좋아져서 노트북 형태의 워크스테이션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비들은 잘 아시겠지만 회사의 자산입니다. 회사의 자산이라는 것은 아이티팀에서 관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단순히 자산만 관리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전문가분들이 작업한 그 결과물이 외부로 유출되지 않도록 보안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렇게 자산을 효율적으로 잘 관리를 하고 보안까지 챙겨야 하는 것은 이게 쉽지만은 않은 일이죠. 그래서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것이 바로 가상 환경에 이러한 작업 공간을 할당해 주는 것입니다. 가상 공간이라면 데이터가 서버에 저장이 되니까 외부로 유출될 일도 없을 거고요. 작업자 개별 워크스테이션 성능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가상 환경을 배포해서 작업할 수 있으니까 업무 생산성, 편의성도 대폭 향상이 되겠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런 환경을 갖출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의 webinar를 준비를 했습니다. 뉴타닉스와 HP가 제공하는 hyper converged 인프라를 통한, 활용한 가상 데스크탑 솔루션이 이러한 작업 환경에 필요한 작업자와 기업에 어떤 이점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 세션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세션을 시작하기 앞서서 먼저 첫 번째 발표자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총 세 개의 세션이 어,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첫 번째 세션 주제인 웨스트팩 소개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실 웨스트팩의 조건수 부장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웨스트팩에서 기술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조건수 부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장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 발표 잘 부탁드리고요.
네네. 네네.
네, 저희가 아젠다를 봤을 때 인사말 및 웨스트팩 소개라고 돼 있어요.
네네.
근데 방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laughs> 인사말을 좀 길게 했는데 별도로 준비하신 인사말이 있으시다면?
아니요, 지금 사회자님께서 정확히 저희 회사 소개를 다 해주신 겁니다.
네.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자 하는 오늘 그 웨스트팩 소개 자체가 이런 가상, 가상 환경에 있는 어떤 지피유 workload라든가 아니면 가상 워크스테이션, 가상화 환경에 어떻게 보안 환경을 통해서 접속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역할을 하는 게 저희 회사의 롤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어... 네. 네. 음, 네. 네. 음, 음.
네, 그 부분들을 앞부분에서 너무 자세하게 잘 설명을 해주셔서 사실 제가 우리 회사 소개를 안 해도 되는 수준이긴 하지만 그래도 준비한 게 있으니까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여러분, 저 웨스트팩 직원 아닙니다.
네네.
네. 오해하지 마시고 그러면 네, 준비된 자료 보면서 저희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 아, 그럼요.
오, 회사 소개 장표가 아닌데요? 네.
일단 어, 뭐 회사가 업력이 어떻게 되고 매출이 어떻고 이런 걸 소개해 드리는 것보다 정확히는 저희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 걸 소개시켜 드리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일 차적으로는 현재의 어떤 그런 보안의 이슈들이 어떻게 지금 발생이 되고 있는지, 제가 이제 다른 뭐 세션이라든가 아니면 프레젠테이션 하는 자리가 있으면은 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 음. 네. 아, 네.
이게 뭐 제가 한 오 년 전 아니면 십 년 전에도 이러한 뉴스 기사들을 정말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어.
보면은 뭐 보안 이슈, 근데 제일 중요한 부분, 이제 회사에 있어서 특히 enterprise나 아니면 공공기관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어떤 데이터적인 보안도 중요하겠지만 어, 가장 좀 자산적으로 좀 지적 재산에 대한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도면이나 아니면 디자인, 설계 이런 부분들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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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러한 뉴스 기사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뭐, 네, 뭐 방산 쪽에서도 그렇고 아니면은 뭐 enterprise company 쪽도 그렇고 아니면 영화나 브이에프엑스, 게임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계속 지금 유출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기술 디자인에 관련돼서 이거는 뭐 걸려서 이제 송치된 건수만 하더라도 굉장히 건수만 봤을 때는 뭐 이렇게 어, 많지 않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저 오른쪽에 있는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사십 퍼센트가 국가 핵심 기술이 빠져나간 수준이라고 하니까요.
야, 유출이 많이 됐어요. 네. 음. 음. 네. 음. 야. 네. 야, 이렇게 많아요. 네. 네. 어. 네. 네.
사실 굉장히 크리티컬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웨스트팩은 이러한 부분들을 좀 해소하고자 보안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를 하면서 언제 어디서든지 나의 가상 환경 아니면 나의 워크스테이션, 나의 피씨들을 접속할 수 있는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네. 음. 네. 아. 네.
지금 뭐 화면에 보시면은 왼쪽에는 일단은 가상화되어 있는 환경에 접속하는 구조가 되어 있고, 물론 피지컬 영역도 저희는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네. 음.
근데 이제 그 endpoint 단말단에서는 이게 모바일이 될 수도 있고 랩탑이 될 수도 있고 피씨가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태블릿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보안 환경 내에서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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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것만 보면은 브이디아이가 떠올려지는데 그 브이디아이인데 일반적인 사무 환경의 브이디아이는 아니고, 네, 좀 더 고성능의 작업을 할 수 있는, 어, 아주 그런 환경을 위한 브이디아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네. 네네네. 네, 일단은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이제 저의 뒤에서는 뉴타닉스하고 이제 HP 테라디치에 대한 부분들이 소-, 소개가 있겠지만, 어, 제일 그 포커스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지피유가 되겠지만 사실상 저희도 일반, 일반 그 업무 환경에 대한 가상화도 지원을 합니다.
네. 네. 음. 음. 아, 그거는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는 거고, 추가로 이런 고성능의 workload가 필요하신 분들도 지원할 수 있다.
그럼요. 네. 그렇죠.
네.
오늘 저희가 여기다가 그 약간 지피유 기반의 가상화에 포커스를 하는 이유는 거의 독보적이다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포커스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일반적인 업무 환경에서도 충분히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VDI 솔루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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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아키텍처입니다.
네. 네, 네, 저희가 다루고 있는 제 제품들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리고자 하는데, 이제 뭐 이런 구성도들은 뭐 어떻게 보면은 일반적인 VDI 환경에서 볼 수 있는 이제 구성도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가상 환경에서 보시면은 일 차적으로는 Nutanix 기반의 가상 머신이 올라가고요.
네. 음. 네. 네.
거기에 이제, 어, 오에스는 윈도우즈나 리눅스 기반에서 지원할 수가 있고, 왼쪽에 있는 가상 머신 노드들은 그 지피유가 없는 모델, 네네, 오른쪽에 있는 이제 가상 모델들은 지피유가 있는 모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건 뭐 선택하면 되는 거고. 네. 네. 어, 네.
그래서 리눅스든 윈도우즈든 지피유가 장착이 되어 있건 되어 있지 않건 저희 솔루션을 제공이 예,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 네. 네. 아, 어차피 저기 안에 있는 그 지피유 자원을 할당해서 나눠서 쓰면 되니까요.
그렇죠.
음.
이제 여기 있는 가상 환경 자체는 데이터 센터의 구성이 되겠고, 이제 거기 중간에 있는 이제 서버 component들이 있어요.
네, 네, 네.
뭐 게이트웨이 역할을 하는 서버도 있고, 라이센스 서버도 있고, 브로커 역할을 하는 서버도 있는데, 그런 서버들에 대한 어떤 서비스 저희가 다 지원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endpoint 단말단에서 보시면은 zero client, thin client, 뭐 소프트웨어 클라이언트, 모바일 클라이언트까지 전부 다 일 차적으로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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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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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제로 클라이언트가 뭐 여러 vendor들이 제로 클라이언트라는 용어를 많이 쓰고 계시긴 한데요.
네.
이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피씨오아이피 칩셋, 피씨오아이피는 브이사에서 이제 가장 널리 지금 통용되고 있는 프로토콜, 피씨오아이피라는 프로토콜이 있는데, 그 프로토콜 기반의 클라이언트를 저희는 제로 클라이언트라고 얘기를 하고, 어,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이제 뭐 브이사의 제품을 쓰시거나 아니면 아마존의 워크스페이스도 피씨오아이피를 쓰는데, 거기에서 제로 클라이언트를 사용하시는 고객분들도 그대로 HP Anywhere에 적용해서 Nutanix 서버에 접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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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네, 네. 음. 음. 네, 네. 그러면은 그 제로 클라이언트를 이미 갖춘 그 고객들은 굳이 에이치피나 뉴타닉스 기반의 요 환경으로 오기 위해서 제로 클라이언트 장비를 교체할 필요가 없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오른쪽에서 보시면 이제 녹색, 노란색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저희가 handling하고 있는 제품들인데요.
네. 음, 네.
오늘 발표되어질 Nutanix하고 이제 HP Anywhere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 될 거고, 자세한 부분들은 이제 제 다음 세션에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음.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에서 보시면은 이제 뭐 아이젤이라고 하는 endpoint 단말에 대해 endpoint 단말 관리를 할 수 있는 솔루션과, 그 다음에 본인이 C사와 V사의 브이디아이를 쓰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 Anywhere를 쓸 때는 관리 포인트가 늘어나는 거 아니야?
음. 아, 네. 네.
라고 했을 때 저 맨 밑에 있는 Leostream Connection Broker를 쓰시게 되면은 한 개의 관리 포인트로 V사든 C사든 HP Anywhere든 모든 VDI 환경을 통합해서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오. 오. 그 V사나 C사 같은 경우에는 그 뭐 무슨 뭐 workspace라는 그런 통합 어떤 뭐 포탈이라고 할까? 업무 포탈? 그런 걸 제공을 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렇게 개별적으로 씀에도 불구하고 HP Anywhere를 쓸 때 저 제일 밑에 있는 걸 사용하면은 그런 것마저도 통합으로 관리할 수 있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아,
HP Anywhere도 기본적으로 Connection Broker를 쓰고 있는데, 네, 이거를 어, 내가 쓰고 있는 VDI 환경과 구별해서 쓰려면 관리 포인트가 두 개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그걸 충분히 통합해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그러면 기존에 브이디아이를 안 쓰고 있는 분들이 이거를 유심히 볼 게 아니라 기존의 VDI 환경에서 이미 사용하고 계셨어요.
네네.
근데 아, 뭔가 성능이 좀 만족스럽지가 않아.
네네. 그렇죠.
그런 분들이 지금 유심히 보면 딱 좋겠네요.
정확하십니다. 정확한 표현이세요. 그러니까 네네.
아, 저 다시 말씀드리지만 웨스트팩 직원 아닙니다. <laughs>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마-, 말씀하셨듯이 어, 본인이 VDI를 쓰시면서 성능상의 이슈가 있다라고 하셨을 때 저기 이제 보시면 저희가 스탠다드 버전과 프로페셔널 버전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프로페셔널은 그래픽 유저를 위한 용, 스탠다드는 일반적인 V, 네, 사무용인데 그 사무용조차도 성능상의 이슈가 있으시면은 저희가 어, 무료 데모를 지원해드리고 제 마지막 장표에 그 무료 데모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네. 어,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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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반 사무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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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네네.
뭐죠?
어, 지금 오늘 이제 발표 드릴 이제 제 다음 세션에 발표자 분들께서 발표하실 부분이 Nutanix와 이제 HP Teradici에 대한 부분인데, 어, 그 Teradici가 Nutanix의 그 에이에이치브이 Ready 인증을 받았습니다.
아. 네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fully 이제 호환되는 솔루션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오른쪽에 있는 모든 component들을 저희가 이제 공급을 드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HP Anywhere 이제 오늘 발표를 너무 잘 들으시고 아, 나는 이 데모 한번 해보고 싶다.
오. 네.
저희 돈 안 받습니다.
네.
그냥 한 달간 오십 시트를 그냥 그 HP Anywhere를 무료로 제가, 저희가 제공을 드리고, 어, 하드웨어도 저희가 Nutanix 쓰리 노드하고 지피유가 이제 꽂혀져 있는 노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장비를 들고 달려가서 데모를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네. 오, 네. 네. 오. 네. 야, 기존에 그냥 워크스테이션 작업하는 분들이 요 예를 들어 VDI 환경으로 못 넘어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래, 벤더분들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네네.
된다고.
네네네.
근데 이게 실사용자 입장에서 말이 되는 소리일까 되게 의구심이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지만 저희가 이제 최근에 이제 구성했던 고객사들 기준으로 보더라도 가상화에 대해서 가상화해서 되겠어?
네. 네.
라고 말씀하실 수는 있지만은 저희가 그 대형 방송사에도 납품을 했고, 그다음에 설계회사, 그다음에 애니메이션, 브이에프엑스, 영상 효과, 네, 이런 쪽에도 공급을 다 했기 때문에 어, 감히 이 솔루션은 지피유를 원격에서 쓸 수 있는 가장 최상의 솔루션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네. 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구심이 드는 분들은 데모 프로그램 신청하시면 그렇게 해서 실제 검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세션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그러면 지금 어, 좀 더 자세한 세션은 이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잠깐 발표자를 바꿔서 두 번째 세션을 준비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